잠깐만! 어! 너 도대체 마크에서 뭘 하고 노는 거야? 니한테 뭘 보여주는 거야?
어, 뭐야. 라디오한테 전화 왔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저 그 새벽에 마크 하자고 부르지 않으셨습니까?
아, 예. 그럼 님 혹시 어디에요, 그럼?
어, 저기 위에 레일 보이는데요?
어? 아, 그럼, 아, 레일 보인다면 그 레일 타고 우리 집 근처인 것 같은데.
네. 네. 네.
레일, 잠깐만, 제가 그쪽으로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제가 갈게요.
예?
집 소개해 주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아니, 뭐, 기왕 왔으면은, 뭐, 그래도 한번 보고 가야죠, 그래도.
어.
예. 뭐, 일단은, 네, 우리 집이니까 한번 보러 오세요, 여기.
어. 네.
그래서 혹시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거지만,
응?
여기 목장 제가 바라보는 방향으로는 가지 마세요. <laughs> 정말 열어보고 싶어지는걸?
어? 왜요?
아니, 뭐, 별건 아닌데. 아, 그 전기실이라 또 그 다치실까봐. 예.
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나 믿죠? 나 절대로 안 갈 거예요. 응, 응, 응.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제 할 거 하러 갈게요.
어, 알겠습니다.
잠시 후.
라디유 씨가 정말 궁금한걸. 어? 이동한다! 라디유 이동한다! 오! 설마 진짜 보려는 거야? 정말? 아니야, 근데 다이아는 못 참아. 라디유라면 다이아는 못 참고 가져가려고 할 수도 있어.
아, 아, 그치만 얘들아 다이아인데요. 그치만 다이아인데요. 나 이거 너무 궁금한데요. 저거 조금만 파면 안 돼요? 저거 조금만 파볼게.
오! 판다! 녀석 파고 있어. 어, 들어갔어.
그치만 다이아는 못 참는걸. 히히, 다이아. 다이아 몇 개 있지? 와, 다이아 일곱 개다. 짱이다. 응? 어? 뭐? 어? 어?
너 봤, 봤구나?
어? 자, 영거? 어? 야! 저기 엔더맨들 저러고 있는 거야! 잠깐만! 어! 뭐야! 엔더맨 거꾸로 있잖아! 뭐야 이거!
<laughs> 봤구나.
너, 너 마크에서 뭐 하는 거야!
어서 오시게 나의
야씨, 잠깐만! 비켜! 난 여기서 나가겠어!
그럼.
오.
아, 저기, 선생님.
설마 밑에도 본 건 아니죠?
예. 돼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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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네요. 너 도대체 마크에서 뭘 하고 노는 거야?
쉿, 이건 그냥 마사지일 뿐이야.
<laughs>
단순한 마사지일 뿐이라고.
진짜.
동물 복지 차원에서 하는 거라고!
야!
동물 복지!
저게 무슨 동물 복지야? 저거 동물 학대야! <laughs> 미쳤나봐!
동물 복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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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으니까 가까이 오지 말아줘. 야, 그리고 미쳤나? 저거 유튜브에 못 올려!
미팅 그래도 미완성님이 눈치 못 채지 않을까요?
유튜브에 올려야 돼! 모자이크로 가득할 거라고!
그리고 일 층 간 거 아니죠, 정말?
아, 아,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응.
그쵸? 그러면 라디오씨를 믿고 저는 제 할 일 또 하러 갈게요.
아, 네네네, 안 가요, 안 가요? 예. 네, 알겠어요.
어? 라디유씨 설마. 어, 그럼 라디유씨 실망인데? 설마 라디유씨 밑에도 내려가려는 거 아니지? 움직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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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간다 간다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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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도 고양이 있어. 이 서버 고양이 왜 이렇게 많아? 야, 저기 고양이 진짜 많다. 고양이, 고양이. 익숙한 소리가 나는데요. 방금 전 그 익숙한 소리가. 아, 아, 아.
저걸 보셨나봐요.
아니요, 그 익숙한 소리가 나가지고 뒤돌기만 했지 정확히 뭐인지는 전 안 봤는데요. 고양이가 많은 거 아니에요. 그냥 고양이가 많은 거잖아. 너 고양이 좋아해가지고 고양이 많이 냅둔 거잖아.
그쵸, 고양이는 많지.
그잖아요. 맞아, 고양이 진짜 귀엽다. 야, 고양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것 봐. 그래, 고양이들 뭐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니? 어, 고양이. 뭐라고 적혀있는데? 공개 수치.
<laughs> 보셨네요.
고양이한테 뭘 보여주는 거야? 고양이한테 뭘 보여주는 거냐고! <laughs> 아이, 아이,
보셨네. 그래서 제 서버에서 뭘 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 아, 아, 아니요, 그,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 급한 일이 생겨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엄마 뭐라고! 엄마! 아, 저 엄마가 두부 사오래요. 저 지금 두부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웃음.
어, 아쉽네.
아, 저는 이만 가볼게요. 그러면은 서버 재밌게 즐기세요. 그러면 이만 안녕.
어, 예.
얘들아, 도망가! 잘 눌렀다!
아, 갔네. 아, 아쉽다. <laughs>